안녕하세요. 영화 속 식물 이야기 네 번째입니다. 오늘도 지고지순한 한국 영화 한 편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이천십일 년에 개봉한 영화로 소지섭과 한효주가 주연으로 나온 송일곤 감독의 오직 그대만입니다. 등장인물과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영화에서 소지섭은 전직 복서로 과거의 실수와 폭력적인 삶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주차 요원과 잡일을 전전하며 살아가는 철민으로, 한효주는 시각을 점점 잃어가는 장애인으로 외로운 일상 속에서도 콜센터를 다니며 씩씩하게 살아가는 정화의 역할로 나옵니다. 두 사람은 처음엔 서툴지만 점차 서로의 외로움과 아픔을 보듬으며 사랑을 키워갑니다. 그러나 정화가 시력을 잃게 된 교통사고에는 철민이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정화에게 털어놓을 용기를 내지 못한 채 죄책감에 괴로워합니다. 결국 철민은 정화의 눈수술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불법 복싱 경기장에 나서고 자신의 몸을 희생하는 한이 있어도 그녀의 미래를 지켜주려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희생하며 치른 복싱 경기에서 부상을 당하고 돌아온 철민은 정화가 시력을 회복하고 일하는 공방을 찾게 됩니다. 거기에서 자신이 맡겨놓은 거북이와 식물 하나를 사게 되는데요. 사실 그 식물은 철민이 경비원으로 일하며 정화와 처음 만날 때 있었던 식물입니다. 정화는 전 경비 할아버지가 키우던 식물을 소개하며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꼭 주라고 당부하고, 철민이 복싱 경기를 하러 떠난 후 그 식물을 자신이 가져오게 됩니다. 부상을 입고 돌아온 철민이 그 식물을 알아보고 사게 되며 아쉬운 이별과 만남이 계속되는 두 사람의 간절한 사랑과 희생이 담긴 아름다운 러브스토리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어주는 매개체로 나오는 식물 야래향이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처음 정화가 경비원으로 온 철민에게 얘기한 식물은 야래향입니다. 하지만 영화 말미에 정화가 함께 일하는 공방 주인은 철민에게 그 식물을 야래향이라고 말하며 또 다른 이름으로 달맞이꽃이라고 합니다.
달맞이 꽃입니다. 야래향이라고도 하고요. 꽃이 밤에만 피는데 굉장히 이뻐요. 어떻게 이걸로 드릴까요?
하지만 야래향과 달맞이꽃은 전혀 다른 식물입니다. 야래향이라 불리는 식물도 여럿이지만 이 영화 속에서의 식물은 중국에 자생하는 야래향이 아닌 아메리카가 원산지인 식물로 보입니다. 참고로 중국에서 도입되어 야래향이라고 불리는 식물은 덩굴성으로 협죽도과의 식물입니다. 하지만 영화 속에서 작은 나무 형태로 확인되는 식물은 남아메리카와 중앙아메리카, 남아시아 지역에 자생하는 가지과의 식물로 밤에 개화하고 향기 또한 매우 강한 특징이 있어 밤에 피는 자스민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식물입니다. 하지만 실제 자스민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식물로 향기가 진해 그렇게 불리는 식물입니다. 이 식물은 상록성 식물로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지역에서는 월동이 어렵습니다. 그렇다 보니 야외에서 키우기 어렵고 실내에서 키우기 적합한 식물입니다. 반면 달맞이꽃은 바늘꽃과에 속하는 초본으로 우리나라에서도 길가나 물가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생식물은 아닌 귀화식물로 칠레가 원산지입니다. 달맞이꽃도 향기가 있는데 야래향처럼 진하지는 않습니다. 꼭 가까이 가야만 향기가 날 정도로 은은한 향기가 납니다. 두 식물의 공통점은 야간에 꽃을 피운다는 것과 꽃의 색상이 노란색을 띈다는 것을 제외하면 매우 다른 특성을 가집니다. 굳이 공통점을 한 가지 더 찾는다면 꽃말이 기다림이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영화에서는 그 꽃말이 가장 중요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영화에서는 눈이 잘 보이지 않는 정화의 사랑을 더 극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향기가 강하고 밤에 개화하는 정화를 닮은 야래향을 활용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런 면에서 둘의 사랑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향기를 통해 마음을 느끼는 사랑을 표현했는데요. 표현은 매우 좋았지만 그 식물이 야래향이라는 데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실제 야래향은 많은 꽃이 피고 향이 진해서 실내 식물로 많이 키우고 있지만 사실 시각장애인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공간에서 키우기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향기가 강하다 보니 호흡기 민감증이나 두통, 메스꺼움 등을 유발하는 증상이 있다고 알려져 있을 정도입니다. 또 식물체 전체에 독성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 반려동물이 있는 공간에서 키우기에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아름다운 러브스토리를 식물을 통해 특히 향기로 사랑하는 사람을 기억하는 데 식물이 쓰인 것은 매우 좋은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식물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만이 아닌 생태와 특성까지 고려한다면 더 좋은 영화 스토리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에게 더 친숙한 달맞이꽃이 더 아쉽습니다. 흔하지만 꽃을 잘 볼 수 없는 식물, 향기도 잘 모르는 식물, 달맞이꽃이 말이죠. 달맞이꽃으로 스토리를 구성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혹시 밤길을 산책하다 달맞이꽃이 보인다면 오늘 영화를 기억하며 사랑하는 사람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물론 영화 속의 야래향만큼 향기가 진하진 않겠지만 그 은은한 향기를 느끼기 위해 한 걸음 더 다가가 향기를 맡아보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달맞이꽃의 향을 느끼듯이 사랑하는 사람을 느끼기 위해 한 걸음 다가가는 계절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